서드코스트 여러분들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렇게 싱글즈 키친 찾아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별 말씀을요.
아유, 저희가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네, 각자 먼저 본인 소개를 해주시고, 네.
아, 그럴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드코스트의 프로듀서를 맡고 있는 권성민이라고 합니다.
사람들 모두 똑같은 사랑에 지쳐가고 숨가쁜 설레임도 터질 듯한.
네, 안녕하세요. 저는 보컬을 맡고 있는 한소연입니다.
이야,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서드코스트의 음악들이 어떤 것인지 좀 설명을 해주세요.
음, 뭐 어렵게 얘기하자면 한도 끝도 없지만 라운지라는 음악 자체가 그냥 어디서든 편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네.
예.
음악이라서 뭔가 특정되어 있는 장르가 아니라 어, 뭐 어디서든 어울릴 수 있는 음악이라고 쉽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저희들 나름대로 <laughs> 그렇게 막 생각하고 만들고 있는데
예.
예, 예.
셰프님 마음에 드실지는 <laughs> 잘 모르겠습니다.
야, 예.
어디서, 어디서나 어울릴 수 있네요.
<laughs> 어디서나 어울릴 수 있는 요리랑도 또 비슷하네요.
네.
예, 저 참,
예.
잘 어울릴 걸 것
예, 그러네요.
네.
같아요.
<laughs>
The beat drop, broadcast live from the third block, don't stop. I'm a soul brother number one, packing heat like a gun, press repeat one time for your mind. Let, let, let the beat drop, broadcast live from the third block, don't stop. I'm a soul brother number one, packing heat like a gun, press repeat
보통 사실 저희가 처음 만나서 저도 되게 당혹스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네네.
one time for your mind.
저는 그 전부터 음악을 작곡하고 있었고
Yeah.
네네.
<clears throat> 노래를 부르는 친구였고 랩을 하는 친구였기 때문에 사실은 제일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흑인 음악을
세상이 어지러워 난 꿈을 꾸고 있어. Like I'm trapped on a set in a scenario. Keep on
아.
하면 되게 쉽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림인데
난 숨 쉴 틈도 없어.
네.
지금도 I'm trying to catch my Get myself without my soul.
사실은 또 저희들이 좋아하는 음악을 만들다 보니까 또 그 구조는 아니더라고요.
맞아요. 아, 근데 처음에 이 영상을 보니까 우리 권성 씨는 굉장히 뭔가 이 교수님 같이 이렇게 진지한 음악을 하고 계시고, 우리 한소연 씨는 정말 섹시하게 정말 또 예쁘게 막 노래를 하고 계신데, 옆에 또 최재호 씨는 굉장히 또 어, 좀 뭐 무게 있는 랩을 하시고 굉장히 굉장히 신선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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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성민이 오빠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시고 또 지금 드라마 음악 감독님으로 활동하고
아,
아, 네네.
계시고요. 뭐 또 지호 씨는 예전부터 랩 메이킹이라든지 그러니까 다른 가수들의 피처링을 많이 해주셨고
예.
네.
저도 또 다른 분들이랑 작업을 계속 해왔어요.
음.
예.
음, 음. 아, 그러면 언제 우리 서드코스트 다시 이 세 분을 다 만날 수 있게 되는 겁니까?
아, 글쎄요.
아직 말씀드릴 순 없어요.
<laughs>
<laughs>
<laughs> 물론 저희 첫 앨범이 칠 년 만에 나왔고 또 이피 앨범도 그 이후에 이 년 만에 나왔기 때문에 언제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저희 계속 지금 꾸준히 작업을 하고 있기
네네. 네네.
예.
때문에 조만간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으로 또 찾아뵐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좋습니다.
조만간, 예.
네, 조만간.
조만간. 네, 여러분들도 이 서드코스트 이제 그 다음 또 음악 발전되는 모습 많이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우리 한소연 씨의 정말 그 제가 아까 말씀드린 섹시한 보컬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대됩니다. 예.
네.
<laughs>
네, 섹시한 보컬.
섹시한 보컬.
네.
Can't stop loving you, can't stop loving you, can't stop loving you. 숨이 멎을 때까지.
숨이 멎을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너무 떨려서요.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의 요리를 기대하게끔 만들어주시네요.
예. 아니 근데 제가 처음에 뵀을 때 이 서드코스트 여러분들은 세 분이서 한 팀을 하시는 걸로
예, 맞아요.
예.
알고 있었는데 지금 한 분이 안 계시잖아요. 어디 가셨죠?
네. 아, 지금 저희 팀의 이제 막내 랩하는 지호 씨는 미국 엘에이에서 엠아이라는 학교에서 지금
네. 음.
예.
아, 아, 최지호 씨.
엔지니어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예, 예, 예.
예. 유학
그래서
예, 예.
중입니다.
유학 간 지 지금 한 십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십 개월.
네.
아, 얼마 안 됐네요.
아.
우리 상범 셰프도 뉴욕에서 예, 육 년 이상 공부한 네, 경험이 있으셔서
네. <laughs>
아, 예.
네, 예. 그런 일 년 이하는 별로 친구를 안 해요.
아, 그 친구는 원래 그곳에서 쭉 살던 친구라.
아, 이 서드코스트 여러분들이 과연 오늘 어떤 요리를 우리 상범 셰프께 또 부탁을 드리러 나오셨는지.
사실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나왔거든요.
예.
아, 부담.
왜냐면 제가 먹, 그 먹는 걸 굉장히
예.
아,
네.
좋아해서 또 셰프님 다른 분들께 요리해 주신 걸 보고
그러세요?
네.
아, 뭘 부탁드려야 되지 하고서 너무 많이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저희 지호군이 지금 같이 없기 때문에 어, 뭔가 지호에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없을까.
예. 네. 네.
물론 지금 오늘은 저희들이 다 먹겠죠.
어. <laughs>
<laughs> 하지만 어디서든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본인이 직접 해먹을 수 있는 레시피를 알려주시면
네. 네.
음,
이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따뜻한 네, 좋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오늘 어떤 요리가 과연 나오는지 엘에이에 계신 최지우 씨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 재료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예, 재료가 오늘 좀 많죠.
네. 네.
여러 가지가 좀 섞일 건데 뭐 물론 이제 다 되고 나면 이제 세 가지 파트로 나눠서 해줄 겁니다.
네. 네. 아니, 오늘은 요리가 시작되자마자
아니, 무슨.
아, 예.
네.
불을 꺼야겠네요.
외국어. 자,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요. 이 앙케이트를 통해서 싱글들의 라이프를 함께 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네.
아,
이름하여 All About Single Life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어.
네.
예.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 생강, 양파.
그 다음에 양파. 예, 양파가 좀 익을 때까지 약간 놔두시고 약, 양파가 익으면 그때 이제 좀 토마토하고 같이 넣을 겁니다.
예. 예.
음.
우리
이거를 조금만 저어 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색깔이 너무 많이 나지 않게.
네.
지금 양파가 어느 정도 익으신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토마토를,
음.
이거는 그냥 토마토를 다져서
예, 생 토마토 그냥 다져서 한 겁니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캔으로 된 거
네.
음.
토마토 소스 만들 때 쓰는 캔 토마토를 쓰셔도 좋고요.
네. 아,
음.
맛적인 부분에서는 캔 토마토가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캔 토마토 시중에 나오는 것들은 거의 다 수입품이 많고
아, 네.
예.
토마토 종류 자체가 다른 거라서
음.
음, 아, 예.
보통 이제 파스타하고 쓸 때 많이 쓰여지는
네?
네네.
매콤한 냄새.
네네.
식초를 살짝 부어주시고, 예, 그냥 일반 식초, 설탕,
식초요? 아, 설탕?
어.
잼이니까 아무래도 설탕 좀 단맛이
예.
음,
음.
좀 들어가고요. 매콤한 맛 때문에 페퍼콘을 조금
예.
음.
넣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불을 약간만 줄이셔가지고 딱 익혀주시고요.
네.
네.
예.
아.
그 다음에
네.
어.
여기에도 생강과 이제 이건 국수랑 같이 섞일 것들,
생강과 예. 예, 예.
음,
그다음에 할라피뇨, 예,
할라피뇨요. 네.
음,
어.
조금 이제 매콤한 맛을 위해서,
예, 예.
좋아합니다.
예, 그다음에 샬롯.
어.
샬럿. 예.
샬롯 같은 경우 이제 만약에 없으시다면 양파를 얇게 슬라이스해서 쓰셔도 되고요.
양파로. 네.
카레가루,
카레.
카레 가루. 예.
카레가루는 너무 많이 말고 살짝만,
아, 향만 살짝 날 수 있게.
음,
예, 향만 살짝 나게.
예.
더 볶을까요?
아, 피망을 넣고요.
음,
아, 피망이요?
그 다음에 피시 소스, 그 다음에 참기름을
네.
음.
살짝.
네네네.
좀 이국적인 맛이 날 겁니다.
아, 네네.
뭔가 이게 정말 어울릴까 하는 생각들이 드는데 <laughs> 맛이 점점.
예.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고수 찹한 것들을
아, 고수.
아, 고수를.
예, 예.
살짝 넣고 불은 꺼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음. 아, 지금 이 소스의 향이 굉장히
보고.
예.
예, 매콤한 향이 올라와서 예, 코가 간질간질할 정도예요.
음.
아,
네.
네, 지금.
그래요? 예. 뭐 국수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뭐 조금 동남아에서 쓰는 재료들을 사-, 활용했기
네. 네. 네.
네.
예.
때문에 쌀국수를 쓰시면 더 맛이 좀 더 그런
네. 네.
네.
음.
풍미를 느끼실 수가 있고, 집에서는 일반적으로 보통 일반 국수는 구하기가 정말
네. 네.
네.
쉬우시니까 국수는 이거는 보통 저희가 뭐 차가운 국수를 일부러 따로 만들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음.
면이 적당히 익으면 너무 퍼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빼가지고 지금 아까 만들었던 소스랑 같이 버무리면 됩니다. 그냥 국수 자체를.
아,
예.
어차피 그리고 살몬하고 지금 잼 자체가 되게 차가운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네네.
네.
국수가 다 익은 것 같거든요.
예, 예.
음.
이거는 차갑게 해서 제가 따로 헹굴 게 아니라서 국수가 너무 많이 익어도 예, 퍼지면 안 되니까
예, 예. 아, 퍼주면 안 되니까. 예, 예. 살짝만.
파스타에서 하는 것처럼 그 알단테 식으로 약간,
예, 예.
음.
이게 국수의 어떤 소스가 된다면은 상당히 만들기는 그렇게 힘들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럼요.
예.
아까 그 자체로는 굉장히 맛이 강할 수 있긴 한데 소스 자체는 보통 일반 소스들이 다 맛이 좀 강해요.
음.
그 소스 자체만으로 먹는 게 아니니까.
네네. 예.
그렇죠.
어,
잼은 이 상태로 일단
네.
불을.
불 끄고 놔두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살몬만 익혀서 같이 플레이팅을 하면
네. 네. 네네.
음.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팬에 기름을 둘러주시고
네.
음.
음.
살몬 간을 해야죠.
아, 일단
소금하고 추간.
네. 야.
야.
이렇게 다른 폼으로 뿌리시다니.
아, 어떻게 뿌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뿌리시나요?
아, 우선은 똑같이 뿌리는 것 같긴 한데 폼이 안 나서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어.
뭔가 달라 보이시네요,
그러니까.
예.
아까와.
예. 우리 셰프는 요리하실 때는 말 걸면 큰일 나요.
아니, 근데 여자들은 이런 모습을 굉장히 멋있어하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그쵸.
말, 말, 이제, 예.
네. <laughs>
저기, 예.
간이 된 상태에서 지금 기름이 오르면 바로 그냥 익혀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냥 특별한 거 없고요. 지금 살몬 같은 경우는 그냥 팬에서 팬프라이 하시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하시는 건데 아무래도 이제 껍질 부분 쪽을 먼저 익혀주시는 게 좋고,
네. 네, 네.
음.
껍질 부분이 좀 바싹하게 익혀주시고,
예.
네.
살몬 같은 경우는 뭐 사시미나 뭐 이런 회나 그냥 생으로도 많이 드시기 때문에
예.
네.
완전히 다 익히려고 하지 않으셔도 굳이 무방합니다.
네.
그래서
네.
후추를 미리 넣는 이유가 있나요?
간을 보통 이제 익혀지기 전에 다 하거든요. 보통 고기나 이런 것들.
예.
음.
그래야지 간이 더 배기 때문에. 예. 고기가 익혀지면은 속에 들어가기도 힘들고 간
예.
예.
자체가. 예.
아. 음.
그렇죠.
제가 분식만 하다 보니까 참 <laughs> 예, 그런 걸 잘
아.
<laughs> 다 만들어 놓고 나중에 뿌리는.
몰라가지고. 예.
네. 네.
팬에서 연어를 구우실 때 아래쪽을 보시고
네. 네, 네.
음.
어느 정도 이제 색깔이 나게 익었는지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뒤집어서 보면 지금 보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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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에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반 정도 살짝 익어서
예,
예.
올라오고
보글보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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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잖아요. 지금 이 상태 정도 되면 바로 뒤집어서 해주시면 돼요.
그때 뒤집어야 되는 거예요.
어, 예, 예.
어.
와.
야.
야, 이게 확실히
빛깔이
예.
틀리네요.
아우, 연어 즐겨 드세요?
어, 그럼요. 예.
좋아해요.
좋아하세요?
네.
아, 참. 입맛들은 고급들이셔가지고.
<laughs>
<laughs>
바로 이제 플레이팅을 좀 해볼까요?
예, 예.
음.
예.
바닥에 좀 깔고요.
네. 아, 이 국수는 건지자마자 바로 먹는 게 제일 좋겠네요.
그럼요.
네.
음.
어떤 국수든 다
네.
네.
퍼지니까
예, 예.
네.
이 상태를 그냥 바로 그대로
네.
음.
위에다 올려주시고요.
어.
야, 오늘 상범 셰프께서 이 서드코스트의 음악과 어떤 그런 팀의 그
네.
예.
색깔을 보고 특별히 오늘 준비한 음식이라고 하십니다.
아, 정말요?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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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와.
이렇게 해서 오늘 서드코스트와 함께 정체불명의 이 <laughs> 토마토잼 국수 그리고 연어 요리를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이 음식 깔끔하게 세팅해서 우리 최지호 씨한테 또 보내드려야겠죠?
예.
네, 함께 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금요일에 싱글즈 오늘 이 서드코스트 여러분들을 모시고 특별한 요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예.
이 잠깐 미국에 유학을 떠나신 어, 나머지 한 명의 멤버 이 최지호
네. 네.
예.
씨를 위한 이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네.
아.
어떠세요? 기대가 되세요?
아, 우선 어떤 맛일까 너무 궁금하고요.
그쵸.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담아주시니까 너무 보기에도 너무 예뻐서 너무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네. 일단 기대보다는 빨리 먹어봐야 됩니다,
네. 네.
그쵸.
이거를. 예, 그래야 답이 나오기
<laughs>
<laughs> 점점
때문에
예.
배고파지는데.
네, 같이 먹어보시죠. 네.
예, 뭐
저도 궁금하네요, 맛이.
음.
음.
음. 음. 지금 권상민 씨 다 드셨어요. 좀, 네, 좀 더 드세요.
너무 맛있어서요. 예.
좀 더 드세요.
제가 좀 더 먹어도 될까요?
네. 네.
아, 예.
예. 아, 잼이 되게 맛있는데요.
음.
그쵸.
예.
일단 맛있어요.
네, 그렇죠.
아니, 맛있는 음식을 보고 뭐 어떻게 과장되게 표현하고
예.
그쵸.
싶은데, 네.
네, 좋은 음악을 들어도, 좋은 음식을 맛봐도.
그쵸.
방법이 없어요.
네.
너무 산뜻해요, 맛이.
음.
음.
예.
그러면 이 음식에 저희가 매주 이름을 붙이고 있어요. 우리 또,
아, 예.
네, 알고 있습니다.
예, 또 세주.
어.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네네. <laughs>
<laughs> 어, Just for You라는, 네.
어, 서드코스트의 아.
사실은 저희 <laughs> 곡 제목이기도 하죠.
<laughs> 예, 저희 곡 예.
예, 아, 이렇게 홍보를 또 같이.
아, 카이씨의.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또 눈치도 없이.
예.
예.
잘 말씀해 주셨어요. 안 그러셨으면 모르셨을 거예요.
<laughs> 네. 아, 근데 Just for You가 이 뭐 최지호 씨를 위한 것도 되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 상범 셰프만이 만들 수 있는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어떤 그런 독특한 레시피의 어떤 요리였던 것 같아서 아까부터
예.
네.
지금 흐르고 있는 노래가 뭐죠? 이게
이게 저
Just for you죠.
<laughs> Just for You죠?
<laughs>
<laughs>